아니야?
기관에 몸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구세대 차량은 국내 국가대테러훈련장에서 경찰특공대가 운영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실제로도 임무 수행에 쓰이는 차량이다 보니 미디어에서 이를 사용 안 할 리가 없었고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 명예의 전당에는 유명한 스타들의 이름이 올라가는 곳 아니었나요? 네, 맞습니다. 그간의 공적을 인정받은 서버번이 펄 한 패도 입성하지 못한 명예의 전당에
And quiet comfort. The heated power side mirrors are a perfect example. As you drive in the rain, they're designed to keep road spray and rain away from over the roof rather than around to the sides. So you can open a window a little in the rain or use the windshield washers without getting wet. The roof rails, which come standard,
앉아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물론이고 거의 대부분의 나라 어려운 차였죠. 심지어는 티비에서도 아, 저 사람 롤스로이스를 타는구나라는 걸 본 게 딱 두 명이었어요. 하나는 했던 위대한 개츠비에서 개츠비가 노란색 롤스로이스를 타고 나온 게 기억이 나요. 그런 상상 속의 부자들이나 타는 차라고 제가 알고 있었던 게 바로 롤스로이스인데 제가 앉아있습니다. 스캇 피츠제럴드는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부유층들의 삶을 굉장히 잘 묘사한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개츠비가 어떻게 보면 그 시대의 정신을 함유하고 있는 인물이라고 꿀 보관함이 여기저기 실려 나와 있었다. 큰 미로처럼 겹겹이 태양을 반사시켜 열두 개로 보이게 했다. 수겹의 유리 뒤에 있는 초록색 가죽으로 된 온실에 앉아서 우리는 뉴욕으로 향했다.
아이? 오, 오, 존나 무서워. 아하.
스프링은 어딨어? 그만 찍.
팔아가지고 줬나 보다. 그런 거 아니야?
맞아.
휠 잘 안 돌았잖아요. 그지?
그렇지.
거의 뭐 여기서 멈췄잖아.
그렇지.
지금은 휠 바꾸고 완벽!
자스. 야스.
브레이킹! 완벽!
오, 자스. 일 초 빨라졌다.
스타트! 어. 일 초 빨라졌어.
일 초 빨라졌다.
오케이. 완벽.
Good!
내 휠 빌려준 거.
어.
가자고.
출동!
아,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하네. <laughs>
이건 봐야지. 아, 힘들다 힘들어.
아, 멋있네. 서울시티. 이런 것도 나와줘야지.
서울 시티.
와, 멋있다. 너무 갑작스러운데? <laughs> 뭘 보는 거냐? <laughs>
아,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한번 볼게. 새 건데? <laughs> 아, 엑스디아블 예쁘다. 근데 이거 진짜 안 팔렸대. 전, 전.
아, 맛있다. 아, 시원하다.
그 다, 다음에 짜장면 칠천 원 보여줄 거야? 오케이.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냐?
아, 아, 잘하네, 이 집.
입 잘해.
아, 뭐가
먹방 찍으면 잘 될 것 같아, 정길이랑.
Superbike. 어이 뭐야? 아, 물이구나.
Water.
코리아 Superbike Championship.
<laughs> 야, 너무 멋있어 이번에.
헤이! 헤이! 형 뒤 차.
코리아 superbike.
뒤에 거 켜서 각각이냐?
켜놨어요, 제가.
아, 진짜야?
네.
잘하네, 혼자.
네.
아니, 삼 편 이제 올라가야지. 다 기대하는 눈치던데. 은근히 구독자가 많아.
이, 이거 된 거지.
아,
어우.
아, 이게, 이게 그거야?
그럼요. 모토 지피 스타일.
진짜 지피에스 쓰는 거야?
그럼요. 지피랑 에스비케이 쓰는 거예요.
대박이네. 태현이 형 멋있다. 일, 이 초 컷 가능하겠네?
짝퉁인가?
<laughs>
큐알코드 한번 찍어봐야 되나?
짭이 나오냐 이게?
일단 있는 이게 딱 달려있으면 자세가 달라요.
내가 일단은 껴, 껴서 느낌을 한번 볼게.
네, 아, 완전 다를 거예요.
어, 이건데
One finger로 full braking 될 수 있어요.
다르다. 이 마스터 실린더에 대한 뭐 내용.
이거는 모토지피랑 더블유에스비케이에서 쓰는 마스터 실린더입니다.
네. 아, 역시 때깔이, 때깔이 다르네요, 형님.
<laughs>
이런 금장 이런 것들.
네, 그쵸. 네.
그리고 브렘보 이 각인이 좀 세네.
그쵸.
더블로 들어가 있고.
센 거 같아요.
네, 거기다 이제 combination으로 요거까지 들어가는 거잖아요, 형님.
네, 스위치까지.
이 제트 프라임 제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제트프라임입니다. <laughs>
<laughs> 형, 저 이거 그냥 다 올리는 거 알죠?
아, 예, 없어요.
<laughs>
시즌에 하나씩 조금 조금씩 업데이트.
네. 아니, 조금, 계속, 계속 올리려고요, 형님.
네.
재미, 재밌더라고요, 그냥 우리끼리 보기에.
이거요.
다 새 찬지 알던데.
아, 그래요?
네. 그게 뭐예요, 형님?
이거 옛날에 여기다 껴주셨던 거.
아, 아, 그거 뭐 또 새로 제작하면 되긴 하는데. 형님, 저거 quick fastener 볼트 같은 거 좀 여유가 있어요?
어떤 거요?
이, 이 볼트.
없어요.
아, 없어요, 형님?
네. 그래서 그 뭐지? 이렇게 띡 돌려서 하는 거, 그게 저기에 팔더라고요.
응. 어디에요, 형?
아, 그 이름 뭐지?
플롯. 플롯에 있긴 있는데.
폴럼 말고도.
음. 근데 그게 제가 저기 알리에서 그 몇 개 사가지고 써봤거든요, 형님.
네.
안 좋더라고요, 알리 거는. 되게 헐렁대, 막, 어, 거기서, 예.
테크니션 모터스포츠. 거기에서 낱개로 팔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걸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그걸 그러면 준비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이버 페이로.
화이팅!
<laughs> 네, 이거 샀어요.
<laughs> 이런 내용들.
네,
Quick chain.
이 에스비유가 스파라이트랑 뭐 어떤 관계라고요?
네. 편의를 위해서.
에스비유는
<laughs>
에스비유 Superbike United?
네, 슈퍼, 슈퍼바이크 얼티메이티드인가? 뭐 이런 식으로.
아, 이, 이태리에, 이태리에, 이태리
근데 왜 이태리에서 만들어?
이건 이태리제 이거 주문을 하면서
거.
아,
자기네 걸 각인을 한 것 같아요.
아, 아.
개새끼들이네. 지네 꽃 다니면서.
그런 거 나오면 안 될걸? 욕 같은 거 나오면, 어.
아, 그래요? 알아서 삐처리 해주세요.
<laughs> 아니, 너 때문에 편집이 어려워.
그래요? 혹시 일하는 데 아닌가?
정길아, 이거 저거 kick fastener 사야 될 것 같아. 태훈이 형 이거 없대.
네.
그, 뭐야, 저기 플롯이나 테크니션 모터스포츠에 주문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제가 주문할게요.
아, 형님이야?
네. 이번엔 그냥 껴주시면 제가 받아서 이렇게 갈아 낄게요.
네.
네.
테크니션 모터스포츠.
<laughs> 업로드하기 좀 힘들어, 너 때문에. <laughs>
아, 이거 작살 나는데? 어, 이것도 있네.
네, 준비했습니다.
이거, 어, 이거 뒤에 건 없어요?
젯 프라임.
이거 그냥 마스터 실린더에 끼는 거예요. 여기다, 바로 뒤에다.
아, 좋다.
정,
이것만 이렇게 일 대일이에요? 아니면은 내 것도 되나?
어, 전기식 것도 이거 돼요.
아, 그래요? 이거 하나 사야겠다.
네, 근데 요게 주문할 때 꼭 요렇게 돼 있는 걸 사야 돼요. 아니면 일자로 돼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이게 스위치 잘 빠지잖아, 또.
음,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게 무슨 스위치지? 아,
<laughs>
이거 해야겠다.
그, 그 있잖아.
없어요? 없어요.
아, 예전에 그 젯 프라임 다 팔았나? 근데 그게 뭔가 조금 안 좋아, 경길아. 네 전에 시켰던 게 잘 빠져. 그리고 눌리면서 뒤에 뭔가 배선이 막 이렇게 제대로 저, 정상 작동을 안 해.
이거 사야겠다. 이거, 이거 해야 그나마 요거 간섭 없을 것 같은데.
네.
그거랑 지금 이거 도미노 형 거 올라가면은 딱딱딱딱 사이즈 딱딱딱 떨어질 것 같은데?
네. 아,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도미노 빨리 와야 되는데.
그, 이걸 제거할 수가 있잖아, 이거를.
일단 요거
어, 요거 제거되면서 요게 워-, 올인원으로 들어가고.
그러네.
아, 마스터 실린더도 잠깐. 그 이렇게 되면은 이게 올인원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스위치 하나가 제거가 되잖아, 이렇게. 이 큰 뭉치가 제거되고 이게 올인원으로 하나 딱 들어가면 또 공간이 남지만 거기서 이제 브레이킹 시에 이 에이피에스에 닿기 때문에 그거까지 고려해서 태훈이 형 이제 도미노 그 하프 그립까지 사신 거지.
잭나이프.
잭, 슈퍼 잭나이프. 이건 뭐 순정도 에프알피 껴도 뭐 다 멋있네, 이 차는.
한번 뜯었구나 이 녀석 표시.
어. 바로 체커기 뜨더라고 여기.
한번 열었어? 보증 안 해줘요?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 다 알아. <laughs> 자, 이게 이 봉인 스티커입니다. 봉인 스티커. 원래 이제 스티커가 이렇게 다 같이 잡고 있고 뗐을 때 이 체커기가 나오면서 이 스티커를 뗐다. 거짓말 방지용. <laughs> 지금 저기 붙어 있나? 정길아, boosting 하자. 마틴. 아니 근데 참고로 그
진짜 것 같다.
어때요 형님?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살려?
쌍용코 칸 그거를 거의 한 십이 인치 body up 해가지고 머드 타이어 막 삼십 인치인가 끼고 다니던데?
원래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은규 형이.
그 옛날 거잖아 그거.
그런 걸 좋아하니까.
유행이 한참 지난 건데.
이 차가 앞으로 가긴 가요?
스타리아.
<laughs>
스타리아.
이렇게 많이 실으면 가긴 가요, 형?
스타리아.
윤민아, 너 만유 인력의 법칙을 모르냐?
<laughs>
말려요.
지금 이렇게 네가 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에서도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이루어져.
누가 좀 말려야 될 것 같아.
이 멍청한 놈아. 밥은 먹고 다니냐?
뉴턴.
생각하라고.
유턴의 법칙?
뉴턴, I는 R분의 E.
유턴? <laughs>
N분의 삼 점 일사.
마스터 작살이죠, 형님.
아, 마스터 동영상이야?
태훈이 형! 진짜 똑바로 해야 돼요. 후불이에요, 후불.
너 너무 중독됐어.
뭐가 중독이 됐다는 거야?
촬영하는 거에 중독됐다고.
<laughs>
이게 뒤에도 이렇게 있었는데?
작년에 왔던 형 강시 같기도 한데 강시? <laughs> 내리는 게 멋있어, 내리는 게. 어, 이, 어, 멋있어, 멋있어. 어. <laughs> 아이씨. 유튜브, 유튜브.
동영상이지.
그럼 뭐 사진이에요? 유튜브에 사진 올리나? <laughs>